안녕하세요, 여러분. 봄테일입니다. 지금 직장에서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 혹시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주위 얘기 들어보면 다들 마음속에 사직서 한 장씩 품고 다닌다던데 저도 그랬어요. 퇴사를 생각하게 되는 이유는 각자 다양한데 저 같은 경우는 회사 밖에서 자유롭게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서였습니다. 20대의 패기였을 수도 있지만 그땐 그랬습니다. 그래서 퇴사도 생각보다 쉽게 결정했어요. 근데 그렇게 막 퇴사를 지르고 나니 문제가 있었어요. 저는 굉장히 안전지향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수입이 줄어들어 소비를 줄여야 한다거나 돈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다거나 하는 불안한 상황을 정말 싫어한다는 거예요. 저와 비슷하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쉽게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에 크게 고민도 안 하고 무작정 퇴사했다가 프리랜서 생활에 실패하고 금방 재취업하게 됐죠. 다시 직장을 다니면서 다음번에는 꼭 준비를 잘해서 퇴사를 하자고 다짐했던 것 같아요. 저는 한 번 실패한 적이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진짜 안전하게 퇴사할 수 있지? 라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누가 제대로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곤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원칙을 세우고 실현한 안전하게 퇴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꼭 저처럼 안전지향주의적인 성향이 아니시더라도 자금적으로 어느 정도 갖춰서 퇴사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의 퇴사가 있어요. 하나는 무계획 퇴사, 다른 하나는 준비된 퇴사죠. 제가 처음에 했던 게 무계획 퇴사였거든요. 그때 당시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퇴사해도 일이 금방 들어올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정말 달랐어요. 회사에 있을 때는 분명히 일이 끊이질 않았는데 혼자 나와서 일을 하게 되니 프로젝트 하나를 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처음에는 아, 곧 일이 들어오겠지 하고 기다렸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불안해지더라고요. 모아둔 돈은 빠르게 바닥나고 당장 다음 달 생활비를 걱정해야 할 지경이 됐어요. 결국 1년 만에 다시 취직할 수밖에 없었죠. 그때 깨달았어요. 경험이 없으면 일을 구하는 것도 하는 것도 정말 힘들다는 걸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 다음 회사에서 퇴사를 하기 전에 세 가지 과정을 천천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안정적인 퇴사를 할 수 있었죠.
첫 번째는 회사에 다니면서 N잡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퇴사 후에도 바로 안정적인 수입이 나올 수 있게 미리 준비했어요. 회사에 다니면서 틈틈이 부업을 한 거죠. 이렇게 한 이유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였어요. 혹시라도 갑자기 큰 돈이 나가는 일이 생긴다면 프리랜서 생활을 할 때 원하는 순간에 일을 더 받을 수도 없는 거고 바로 새로운 직장을 구하는 것도 힘들게 분명하니까요. 두 번째는 N잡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최소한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의 월급 수준으로 유지될 수 있게 했습니다. 안정적으로 꾸준히 벌 수 있도록요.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기준인 이유는 보통 자신의 소비 습관이 주로 현재 벌어들이는 수입 기준으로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만약 제가 현재 월급보다 돈을 적게 번다면 돈이 부족하다는 느낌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는 현실적인 자금을 준비했습니다. 파이프라인은 따로 만들어 놓고 저금도 해야죠. 퇴사하려면 1년치 연봉 정도는 저축해 놓는 게 좋습니다. 이건 일종의 안전망이에요. 진짜 내가 예상치도 못한 상황이 생겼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죠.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만들어 모두 충족시킨 후 안정적인 퇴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근데 시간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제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N잡을 시작하기 전에는 회사에 다니면서 틈틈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봤어요. 이모티콘, 일러스트 그리기, 온라인 강의, 전자책, 부동산, 주식 등등 뭐 셀 수도 없이 많았죠. 관련된 영상도 찾아보고 책도 읽어보면서 이 중에 시간이 많이 들지 않으면서 제가 그나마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회사 일을 끝내고 집에 돌아오니 또 일이 있는 거예요. 침대에 누워서 푹 쉬고 싶은데 말이죠. 게다가 회사 밖에서는 제 이름 하나를 듣고 저에게 일을 줄 클라이언트도 없고 말이죠. 인지도도 없고 제가 아주 잘 아는 분야도 아니니 모르는 것 투성이었어요. 한 번은 너무 피곤해서 클라이언트와의 미팅을 깜빡하고 잠들어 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죄송한 기억이에요. 하지만 그 후로 정신을 차리고 시간 관리를 더 철저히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일정 관리에 더 신경을 쓰게 됐어요. 주말엔 카페에서 일을 하는 게 루틴이 되었고, 퇴근 후에는 최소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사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단기간에 큰 성과를 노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몇 년에 걸쳐서 조금씩 저를 성장시켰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성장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더라고요. 회사 밖에서도 점차 일이 꾸준히 이어지게 됐어요. 예전보다 크게 홍보하지 않아도 저를 찾는 사람이 늘어났어요. 기초 토대부터 장기간에 걸쳐 단단한 수익 파이프라인을 완성한 거죠. 그러면 저축은 어떻게 했느냐? 저도 저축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1년치 연봉을 모아야 한다는 생각에 무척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금 월급을 쪼개서 돈을 모으는 것보다 차라리 더 좋은 직장에 이직해서 돈을 더 벌자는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인센티브가 많이 나오는 회사로 이직을 했고 N잡으로 번 돈을 전부 저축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제가 한창 저축하고 있을 때가 코시국이었거든요. 오히려 마음껏 밖에 돌아다니지 못하는 상황이 도움이 됐던 게 식비 외에는 지출되는 게 거의 없어서 저축이 빠르게 늘었어요. 마지막으로 저축하면서 퇴사할 경우를 대비해 월 지출 관리 계획도 미리 세웠어요. 월 현금 흐름을 엑셀로 작성해 보니까 한눈에 저의 소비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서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 이 과정에서 반성하게 됐던 게 제 소비 습관에는 불필요한 지출이 정말 많았다는 겁니다. 특히 충동구매가 문제였어요. 한 번은 쇼핑몰 세일 때 정말 갖고 싶던 가방을 샀는데 그 돈이면 일주일 식비를 해결할 수 있었더라고요. 그걸 확인하고 난 뒤부터 좀 더 꼼꼼하게 모든 지출을 엑셀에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놀라실 거예요. 엑셀을 잘 쓰기 어려우시다면 요새 카드 연동이나 통장 연동되는 가계부 앱들도 많잖아요. 내 소비 습관을 확인할 수 있도록 가계부 앱이라도 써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모든 금액을 꼼꼼히 기록해야 한다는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필요는 없어요. 꾸준히 기록해서 매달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중간에 그만두는 것보다 꾸준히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혼자 하다 보면 지치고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자주 생기곤 하잖아요. 번아웃 왔다고 보통 표현을 하죠. 이 상태를 어떻게 빠르게 극복할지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스터디를 하는 것으로 해결했습니다. 회사에서 같이 할 멤버를 모아서 스터디를 운영했어요. 일단 서로 면식이 있는 사이다 보니 함부로 중간에 탈주하기도 힘들고 심지어 제가 모은 스터디이다 보니 책임감도 높아졌죠. 그래서 번아웃이 올 때마다 스터디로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터디를 통해 스킬 향상도 많이 되었어요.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작업하는 내용에 대해 피드백을 해주니까 정말 큰 힘이 되더라고요. 서로의 경험만큼 좋은 다양한 꿀팁은 없더라고요. 나중에 퇴사하고 나서도 이 인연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 그 스터디 멤버의 반 이상이 퇴사를 하고 본인 사업을 하고 있어서 지금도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인력풀이 되었죠. 여러분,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 어느새 이제 괜찮겠다 싶을 때가 와요. 저한테는 그때가 N잡의 범위가 회사랑 같이 병행하기 힘들 정도로 커졌을 때였어요. 이때쯤 되니까 회사를 그만둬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연봉 이상의 수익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게다가 몇 년은 내 일에만 시간을 투자해도 충분히 안전하게 먹고 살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제 개인 통장을 보는데 회사에서 받는 월급보다 더 많은 금액이 찍혀 있더라고요. 진짜 아, 이제 정말 해볼 만하다는 생각을 누가 문서로 적어주는 것 같았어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볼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 여러분도 언젠가 그 순간을 맞이하실 거예요. 기대되지 않나요? 퇴사하고 나서 힘든 일은 없었냐 물으신다면 당연히 물론 힘든 일은 있었어요. 아무리 만반의 준비를 했다고 하더라도 처음 몇 달은 무계획 퇴사를 한 것처럼 불안감에 시달렸죠. 내가 잘한 선택일까? 다시 회사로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적응되더라고요. 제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깨달았어요. 물론 지금도 가끔 힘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제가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를 떠올려요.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어요. 퇴사를 하기로 결정하고 이전 직장의 상사, 동료들을 만나 조언을 들었죠. 나와 일해본 사람들이 이제 너는 준비가 되었다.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었어요. 이런 경험들이 제게 큰 힘이 되었어요. 여러분, 퇴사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준비가 되었다고 느껴질 때, 그때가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때예요. 지금 당장 퇴사가 어렵다고 느껴지더라도 오늘부터 조금씩 준비해 나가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퇴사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의 봄테일이었습니다.